벤츠 E클래스 E220 모델입니다. NTG 5.1 오디오 2.0 버전입니다. 하이 버전은 아니고요. 순정 내비 버튼이 없죠. 네. 4500C라는 지니 내비게이션이 출고 시 시공되어 있는, 여기 마감재가 좀 틀리죠. 지금부터 국산 12.3인치 모니터 블랙아웃 돼서요. 오디오는 정상이고요. 모니터 교체 시공 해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R2 보드라고 해서요. 핸들 리모컨 이용해서 내비 전환되는 R2 보드 블랙아웃 고장으로 탈거합니다. E클래스 E220 작업하고 있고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꼼꼼하게 모이고 있습니다. 마감재 덮고 모니터도 한번 조립해 볼게요. 네, 지금 마감재 조립했어요. 배선들도 아름답게 모였죠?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네, 지금 테스트 하려고 모니터 가조립했어요. 밑에 리턴 버튼 3초간 누르면 화면 전환되겠죠? 화면이 굉장히 크네요. 그죠? 비율 맞춰야 돼요. 자, 저는 리모컨이 있으니까 리모컨으로 할게요. 네, 됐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됐습니다. 이러면 후방 카메라도 세팅 테스트 할 수 있겠는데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됐네요.
오늘도 안전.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차량에 꼼꼼하게 매립되고 있는 여기는 작업에진심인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국산 사용하시면서 어플 두 가지 및 시작 프로그램 시동 키자마자 내비 부팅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어플 두 가지는 뭐 유튜브나 원하는 어플 여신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박스 두 개 있죠? 이렇게 누릅니다. 왼쪽에 위치할 걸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왼쪽에 회색 창이 생겨요. 드래그 하시면 회색 창이 넓어지죠? 반 정도 손을 떼세요. 이러면 반반 다시 7대3 5대5 풀하면 홈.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 내비게이션이라고 있죠. 여기 보면 시작 프로그램이라고 시작 어플리케이션을 설정할 수 있어요. 200i 플러스니까 아이나비를 지정하면 데이터 없이도 부팅이 돼 있겠죠? 네, 아이나비 3D가 됐습니다. 영상 규제는 이제 필요하시면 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 안내해 드렸어요. 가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로그인 했는데 이렇게 정상 작동 안 하거나 업그레이드가 안 보일 때는 APK 퓨어라는 어플로 들어오면 이렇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보이죠. 업그레이드하라고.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돼요. 설치. 오디오 2.0 NTG 5.1은 AUX 코딩이 안 됩니다. 지금은 88.5 라디오 FMTX로 소리를 듣고 있어요.
100여 명이 지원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큰 소리 안 들으실 정도면 이렇게 차량 스피커로 싱크 밀림 없이 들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 대사관 측은 그러나 정확한 숫자는 밝힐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벤츠 E클래스 E220 NTG 5.1 오디오 2.0 버전입니다. 내비 버튼 없는 보이스 버튼으로 지니 내비게이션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국산 12.3인치 M2C200i 플러스. 네, 이렇게 보시면 자주 사용하는 어플들은 메인 화면에 이렇게 배치할 수 있죠. 바탕화면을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 설정에 바탕화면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 있어요. 필요한 것들 이렇게 아이콘들을 원하는 곳에 위치할 수 있는 M2C200i 플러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어요. 화질이 1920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콘 개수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M2C200i 플러스입니다. 1920 고화질 시공했고요. 후방 카메라는 원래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 순정의 파스만 추가했어요. 이렇게 해서 기존의 모니터 블랙아웃 된 거 탈거하고 국산 12.3인치로 교체 완료했어요. 작업 잘 나왔죠? 이제 계정 지우고 주행 테스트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야간에 예약만 하시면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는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